안녕하십니까. 목동 다원교육의 신목고 담당 영어 강사 김진영입니다. 네, 1학기 중간고사 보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특히나 이번에 변형이 너무 많아서 정말 시험 때 스트레스, 부담감 너무 많으셨을 텐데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변형이 많았던 신목고 2학년 중간고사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시험 범위부터 살펴보자면 예년과 1학년 때랑 대비해서는 시험 범위가 좀 많아졌지만 실제로 2학년 시험 범위 안에서는 그냥 예년과 비슷한 시험 범위였습니다. 교과서 2개가 모의고사 동년도 16지문 그리고 테드 2지문. 자, 근데 문제는 변형도 많았고 이번에 선택지도 조금 긴 것도 많았고요. 그리고 추가된 부분도 많아서 읽을 거리가 많으니까 체감 난이도가 엄청 엄청 높았을 거예요. 그리고 선택지 어휘도 그렇게 쉽지는 않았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좀 살펴보자면은요. 우리 비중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예, 범위별 비중, 문항수로 좀 살펴보자면은요. 예, 교과서고 그리고 모의고사입니다. 서답형, 교과서, 모의고사로 서답형에서는 테드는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요. 1학년 때랑 대비해가지고 교과서 비중이 엄청 커졌죠. 교과서랑 모의고사랑 비등비등하게 나왔습니다. 그럼 배점은 어떻게 되었냐? 문제 수가 여기 보시면 교과서가 조금 더 객관식이 많지만 실제로 배점 자체는 모의고사가 살짝 컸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교과서랑 모의고사랑 배점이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두 개 둘 다 중요하게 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 테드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시험마다 조금 다르지만 거의 내용 이해나 포인트 위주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좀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는 어떤 유형들이 나왔나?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요, 이해, 흐름, 중심 내용. 자, 그러니까 세부 내용, 흐름, 중심 내용, 그러니까 내용 위주로 출제를 하셨고요. 그리고 서답형 같은 경우에는 영작 위주로 출제를 하셨어요. 물론 변형 있었습니다. 자, 있었지만은요, 암기해서 풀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변형이 그때 1학년 시험 기억나시나요? 1학년 모의고사에서 엄청 긴 문장을 정말 많이 변형을 하셔서 내셨던 그런 식의 유형이 아니라 좀 더 압축을 하시든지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살짝 변형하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암기만으로 그리고 그 외운 걸 적용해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2학년 시험 대비할 때, 영어 시험 대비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우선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요. 중요 포인트 암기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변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요, 총 문제 14문제 중에 7문항 변형됐고요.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총 문제 15문제 중에 7문항 변형됐어요. 절반 정도가 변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하지만요, 유의미한 초고난도 변형, 그러니까 변형되거나 추가된 부분을 내가 이해 못하면 이 문제 못 풀어 라는 그런 부분은 한두 문제 정도밖에 없었어요. 대부분 어떤 유형이냐? 좀 더 생각하게 만들어서 시간을 소모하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배운 거 타범위나 조금 같은 범위더라도 다른 파트에 있는 것을 적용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유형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해야 돼요? 배운 거 내 걸로 만들어서 그리고 암기까지 해야 돼요. 아는 것을 바탕으로 왜 암기까지 해야 되냐? 아는 것 바탕으로 빨리 적용해서 풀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범위에 적용돼서 나와도 내가 할 수 있도록 암기하셔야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히 교과서 같은 경우에 구동사나 아니면은 관용어구 있죠. 우리 서답형 1번에서 나왔던 그 문제를 말하는 건데요. 자, 배웠던 거지만 배운 표현이지만 조금 다른 단락에 적용시켰어요. 그리고 한국어 해석 줬을 때 암기 안 한 학생들, 영어에 자신 있어서 암기 안 한 학생들 어떻게 돼요? 제대로 못 써요. 물론 말은 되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또는 반대로 그냥 이해하지 않고 무지성 암기만 했어요. 그러면 다른 데 적용되면 못 쓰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이해해서 내 걸로 만든 다음에 암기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 신목고 2학년은요, 시험 범위 중요 포인트가 뭔지 확실하게 파악을 해서 그 부분은 암기해야 되고요. 특히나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짧은 시간에 해야 되는데 언제 이거 다 하냐고 물으실 수 있어요. 왜냐? 변형도 있고요. 변형하다 보니까 유의어도 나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 학습이 필요한데 사실 이거 혼자 하기 힘들죠. 그래서 제가 제작 자료 다 만들어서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 우리 신목고 선생님들은요, 다른 학교랑 조금 다르십니다. 뭐가 다르냐면요, 꼼꼼하고 성실하게 공부하냐, 이걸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그걸 볼 수 있는 문항들을 출제를 하시거든요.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걸로 만들고 뭐가 중요한지를 파악하는 이해와 그리고 하나하나 세부적인 표현까지 꼼꼼하게 학습하는 거, 또는 한 문장에서 어떤 접속사를 썼느냐 요거까지 파악하는 거, 그리고 암기까지 동반돼야 된다는 거. 이 세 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영어를 잘해도 1등급 못 맞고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1등급 못 맞습니다. 이 세 가지 꼭 다 하셔야 1등급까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제 과제 자료는 최대한 우리 다 2학년이니까 다른 과목 공부하기도 바쁘잖아요. 그리고 모의고사 단기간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컴팩트하게 과제 자료 안에 필수적인 것을 다 넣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어법, 어휘, 유의어, 그리고 세부 내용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자, 여기 보시면 빈칸 뚫린 데가 동사 변형시키는 부분이고요. 괄호 쳐 있는 데가 어휘나 이제 어법, 동사 변형이 아닌 어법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부분은 내용상으로 여러분들이 파악해야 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들을 다 파악하고 갈 수 있게끔 컴팩트하게 자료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효율적인 암기하자 그랬죠. 모든 문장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중요 포인트 위주로 어법이나 아니면 내용상으로 중요한 것들 위주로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자료들이 제가 제공한 과제 자료고요. 여기가 이제 중간고사 기출 문제입니다. 이렇게 같은 부분을 똑같이 냈어요. 문장을 다 외울 필요가 없이 여기 어법 포인트만 외워도 여러분들이 쓸 수 있고, 어법 포인트만 외우면 동사가 변형이 돼도 당연히 쓸 수 있죠. 그리고 이 문장도 글의 중심 내용 들어가 있는 thus로 시작하는 중심 내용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문장 전체 다 쓸 필요 없죠. 왜냐, 쓸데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만 여러분들이 따서 암기할 수 있도록 영작 문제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대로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의 과제 자료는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세부 내용, 요건 테드 같은 경우인데요. 세부 내용, 내용 일치 문제로 확인까지 할 수 있도록 다 과제 자료로 그리고 테스트 자료로 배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과제와 그리고 테스트 자료, 제가 내준 자료들을 성실하게 한 학생들은 다 90점 이상 맞아갔습니다. 근데 영어 아무리 잘해도 요거 과제 받고 제대로 안 하면 고득점 못 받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내준 자료 컴팩트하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만 정말 충실히 해도 변형된 거 다 여러분들 풀 수 있어요. 제 신목고 2학년 1학기 기말고사는요. 5월 11일 일요일 8 플러스 1회 직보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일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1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클리닉 주 1회로 진행이 되고 모든 테스트는 수업 시간이 아닌 클리닉 시간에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클리닉 꼭 참석하셔야 되고, 그리고 클리닉 하면서 테스트 및 그리고 개별 피드백이 진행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목고 2학년 맞춤 제작 자료 컴팩트하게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다 들어간 자료를 제공하니 요것만 열심히 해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중간고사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우리 앞으로 기말고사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